안녕하세요, 마을 햇님이에요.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그런지 이런 시원해 보이는 워터볼이 엄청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아이스크림 워터볼을 만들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이 몰드는 워터볼 만들기 딱 좋게 나온 실리콘 몰드예요. 먼저 분배컵 2개에 레진을 담아주세요. 하나는 미니조색제 핑크를 섞고 하나는 네이비를 섞어주세요. 저는 핑크에다가 네이비를 살짝 섞어서 어둡게 해줬는데 그냥 핑크 그대로 쓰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두 색상에 모두 진주 펄을 섞어줄게요. 이 펄은 많이 섞을수록 좀 불투명한 진주 느낌이 나요. 저는 투명한 느낌의 은은한 반짝임만 주고 싶어서 조금씩만 섞었어요. 이제 몰드에 채워줄게요. 분홍색을 먼저 아이스크림 위쪽에 채우고 파란색을 아래쪽에 채워주세요. 중간 부분에 다시 분홍색을 채워서 두 색을 이어줄게요. 그리고 꼬지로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경계진 부분을 풀어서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양 끝에 레진을 마저 채워서 도톰하게 해주고 조각 글리터를 넣어서 꽁꽁 얼은 얼음을 표현해 줄 거예요. 분홍색에는 살짝만 넣고 파란색에는 가득가득 많이 넣어줬어요. 이 글리터로는 얼음 결정 같은 느낌을 낼 거예요. 아이스크림 윗부분에 밀어 넣어서 가득 넣어주세요. 이 상태로 1분 경화시킨 다음에 몰드의 남은 부분에는 투명한 레진을 마저 채워줄게요. 이런 두께감 있는 몰드는 앞뒤로 3분씩 완전히 경화시켜주세요. 경화시키는 동안 프레임 작업을 해볼게요. 뒷면이 투명하게 마무리되는 실리콘 테이프를 사용했어요. 테이프 위에 프레임을 올리고 양쪽에 테이프를 접어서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워터볼을 만들고 남은 레진으로 프레임을 채워줄게요. 칸이 작으니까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잘 넣어주세요. 한번 경화시킨 후에 고점도 레진으로 볼록하게 코팅해주세요. 다음은 섞어놓은 레진에 화이트를 추가해서 파스텔 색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프레임에 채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불투명한 색상은 한 번에 두껍게 올리면 미경화가 남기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 겹으로 쌓아서 차근차근 큐어링 해주세요. 곰돌이 눈은 스와로브스키로 표현할 거예요. 틈에 레진을 먼저 채우고 위에 스와로브스키를 올려주세요. 한번 큐어링해서 고정시킨 다음에 볼록하게 코팅해줄게요. 이제 몰드를 분리해줄 차례예요. 몰드에 열이 남아있으면 분리하다가 레진이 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열이 다 식고 나서 분리해주세요. 위에 투명한 테이프를 살짝 붙이고 유성펜으로 모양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이거는 PVC 필름지인데 한쪽에 보호 비닐이 붙어있는 필름지예요. 비닐이 붙어있지 않은 쪽에 아까 그려놓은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모양대로 따라서 오려줬어요. 이제 워터볼 안에 장식들을 넣어줄 거예요. 크기 종류별로 다양하게 넣어주세요.
물을 넣고 안에 파츠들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정리해줬어요. 필름지에 붙여놓은 테이프를 먼저 벗기고 반대쪽에 붙어있는 비닐도 벗겨주세요. 워터볼 위를 덮어주고 코팅해줄 건데 한 번에 코팅하지 않고 아래쪽부터 틈을 막아줄 거예요. 중간중간 경화시키면서 레진으로 틈을 막아주세요. 위쪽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도 물이 새지 않도록 막아줄게요. 지금은 필름지 모퉁이만 덮어준 상태예요. 이제 전체적으로 코팅해줄게요. 코팅하고 나면 완전히 큐어링 해주세요. 이번에는 파츠 몰드로 투명한 고리를 직접 만들어줄 거예요. 3분 큐어링하고 꺼내서 워터볼에 붙여줄게요. 완전히 큐어링하고 나면 이렇게 워터볼이 완성됐어요. 이제 워터볼이랑 아까 만든 펜던트들을 키링에 연결해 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워터볼 키링이 완성됐어요. 요즘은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화려한 키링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